남자는 아빠가 되고 여자는 엄마가 돼요. 좋아성 너무 재밌어요. 또 배우고 싶어요. 남자 여자는 바뀌지 않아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하는
어, 하나님의 창조론적 세계관의 제일 처음인 우리 이제 성에 대해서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 좋아성 성교육이라는 조금 무거울 수 있는 것을 이제 우리 아이들과 같이 노래하고 이제 율동도 같이 하면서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이제 이영숙 박사님의 그 좋아성 세미나를 통해서 어, 마음에 아, 아, 이 성을 제대로 아이들한테 심겨주고 싶다는 마음이 막 생겼어요.
남자와 남자끼리 막 결혼하고 사랑하면서 이제 이걸 아름다운 사랑이래. 사람들은 성평등이라고 얘기하지만 아니에요. 남자는 아빠, 여자는 엄마. 네, 육아를 가지고 어, 좋은나무 기독학교의 모든 가정들이 함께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설문지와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그런 그 피드백들을 보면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하나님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성을 좋은 성품으로 지키는 첫걸음이 된 것 같아서 아주 만족하고 어, 제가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좋은나무 기독학교의 학부형님들이 함께 강사로 섬겨주셨다는 거죠. 더 많은 학부형님들이 어, 이 좋아성 전문가정 어, 함께 따시고 이 시대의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에 함께 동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조아성이 가장 큰 장점은 우리가 성품하고 이것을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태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가르칠 수 있었던 되게 뜻깊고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책임이라는 단어와 개념을 통해서 또 잘 배워가며 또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참 저도 같이 기쁘고 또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아이들 보면서 되게 기뻤고 아이들과 함께 하는 너무 시간이 귀하고 좋았습니다.
집에서도 자녀들한테 성은 무엇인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말들을 배워서 너무 뿌듯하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저희 아이들에게도 제가 이것을 배우고 또 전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좋아서 하트 하자, 얘들아. 좋아서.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